오늘은 컵라면을 이용한 볶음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프가 나오죠. 스프를 일단 빼놓고 요 깨끗한 비닐백에 종이컵에 담아줍니다. 그리고 스프를 위에 먼저 부어주고요. 물을 잘게 부셔서 들어간 라면선까지 부어줍니다. 햄과 소세지 그리고 야채, 양파, 대파, 당근을 잘게 썰어 놨습니다. 미리 한 두 숟갈. 직접 만든 파기름을 둘러줍니다. 햄과 야채, 양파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계란을 하나 터뜨립니다. 네. 네, 계란도 익었고 하면 이제 물을 담아놨던 라면을 그대로 부어줍니다. 이제 어느 정도 끓어, 끓으면 일 분 삼십 초, 일 분 정도 익힌 즉석밥을 그대로 넣어줍니다. 네, 즉석밥을 이제 방금 끓고 있는 라면과 섞으면 되거든요. 자, 이제 볶음밥 형태를 띠는데 마지막으로 맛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진라면 매운맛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모양을 내기 위해서 볶음밥을 담아 보겠습니다. 자, 완성이 된 컵라면 볶음밥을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짠!
네, 안녕하십니까. 뚱트리오 먹방TV 막둥 김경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뚱트리오의 자뚱 정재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뚱트리오 제일 꽃미남 우뚱 김석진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뭘 먹으러 왔냐면요, 이 보시다시피 우리 우뚱 형님의 주특기 컵라면 볶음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야, 대박.
예. 네, 그럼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라면 이제 상품별로 맛이 다 틀리니까 먹는 또 재미가 있네요.
네. 첨성대 무너지면 안 되는데.
음,
그래도 이 국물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다음에는 뭐 따끈따끈한 국물이랑 한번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혹시 계란 국물?
그렇죠. 그것도 좀 막히네.
맞습니다. 계란 잘 풀어서 뜨끈하게 한 잔 같이 먹으면 죽이지 않겠습니까?
죽이지요.
죽이네.
혹한기 훈련 지금쯤이면 갈철인데 군대에서 해주는 주먹밥이 그렇게 맛이 없는데도 맛있어요. 한두 알 남겨놨다가 주머니에 넣었다 이렇게 근무 설 때 근무 서면서 먹다가 또 간 보고 이러면 영창도 갈 수도 있는.
그래서 군대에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안 걸리면 추억, 걸리면 영창.
저희 그래도 몸 이래도 군대는 다 갔다 왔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우리 막둥이 최강 솔저입니다. 해병대,
형님도 특수부대 나오셨죠.
강원도 화천 육군의 해병대라 불리는 이십칠 사단 이기자 부대.
와, 이거 와.
왜냐, 그것도 막 부대 마크가 빨개서 육군의 해병대라 그러는데
음.
빨간색? <laughs> 우리 우뚱께서는
전방에 있는 최후방 부대, 후방에 있는 최전방 부대 삼십육 사단 백호 부대, 그것도 백팔 연대 독수리 연대 나왔습니다.
아.
와,
제일 먼저 한 그릇 완식했습니다.
사실 좀 느끼해가지고 케찹 좀 바르고 김 좀 싸 먹으려고.
이제 한 접시가 남았는데 그래도 뭔가 좀 색다르게 좀 먹, 먹으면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만인의, 만인의 반찬 김을 준비했어. 자, 한번 싸먹어 봅시다.
어,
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우뚱 형님 맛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뭐지? 중국집 볶음밥 맛인가?
음,
그런 맛이 느껴질 거예요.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집에서 가볍게 만들어 드셔보세요.
자동 형님 어떻게 드셨어요? 눈물을 왜 흘리시죠?
눈물이 흘리지 않을 수 없어.
이 컵라면 볶음밥 처음 먹어봤는데 다양하게 또 먹으니까 요 메이커마다 또 특색이 있으니까 또 먹는 재미도 있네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한 몇 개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시면 참 맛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캠핑장이나 펜션 이런 데서 요리 솜씨를 뽐내면서 가볍게 만들 수 있거든요.
둘, 셋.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